안녕하십니까? 저는 나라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26살 청년 이기쁨 청년입니다. 저는 정치에 하나도 관심 없던 평범한 청년이었습니다. 그러나 계엄 이후 나라 실정에 대한 심각성을 느끼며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 싸우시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저 같은 작은 청년의 소리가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도덕적인 잣대나 주가, 환율, 세금과 같은 개인의 안녕이 중요한 시기가 아닙니다. 나라가 없으면, 우리 이 자유가 빼앗기면 우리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지금은 자유 대한민국을 살리는 골든타임입니다. 저는 윤 대통령의 계엄령을 지지하고 탄핵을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거대한 야당이 저지르는 나라를 팔아먹는 행위를 도저히 보고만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야당은 현재 간첩을 처벌할 수 있는 간첩법 발의를 반대하고 검찰과 경찰의 특경비 예산과 대통령 예산을 0원으로 줄이고 마약 딥페이크 범죄 예방 예산을 삭감하고 또한 가장 심각한 선관위 보안과 해킹의 문제 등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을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 또한 더불어민주당 대표 이재명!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대북 송금으로 7년 8개월 2심이 확정된 이화영을 움직인 게 누굽니까? 바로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은 북한에게 발목 잡힌 포로입니다. 그런 자를 구속하는 게 아닌 한 나라를 이끄는 자가 되라는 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이재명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이런 야당을 보면서 대통령 탄핵을 외치는 자들은 실로 대한민국을 생각하고 있는 건지 의문입니다. 야당은 윤석열 대통령 임기 시작부터 22번의 수많은 탄핵을 시도하며 국정을 마비시키고 있습니다. 무슨 말을 해도 통하지도 않고 자신들의 비리를 수사하는 서울중앙지검장과 검사 등 고위 관직자들을 다 탄핵시키며 부정부패가 판을 치는데 계엄령 아니면 무엇으로 도대체 이 나라를 지킬 수 있는 것입니까? 이번 계엄은 좌파들이 선동하며 왜곡 보도하는 계엄과 너무나 다릅니다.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은 국민을 해치고 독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나라의 실정의 심각성을 알리고 국민을 깨우기 위함입니다. 이 일로 정말 많은 청년들이 지금 깨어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하루 전날 촛불을 들었던 자들도 광화문으로 모이고 있으며 제 친구들은 중도에서 우파로 전향했고 저 또한 윤석열 대통령의 정치 방향성을 제대로 알게 됨으로써 이 나라를 위해 어떻게 기도하고 투쟁해 나가야 할지 결정하는 계엄의 시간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저는 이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는 평범한 청년으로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고 탄핵을 반대합니다.
언론들은 국민들이 탄핵을 원한다고 선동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또한 내란죄라는 지긋지긋한 선동도 그만하시길 바랍니다.
그만하라!
민주당은 탄핵을 22번 시도했는데 어떻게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 비상계엄을 선포하는 게 왜 내란죄라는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나라는 세계 유일한 분단 국가입니다. 위로는 공산주의의 위협이 끊이질 않고 있고, 대한민국에선 북한을 좋아하는 친북주의자, 북한의 지령을 따르는 종북주의자, 또 아예 북한의 공산주의 체제를 남한에 심겠다는 주사파들이 활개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하나가 되어 함께 투쟁하지 않으면 저 북한 땅의 무고한 국민들을 우리 자유의 품으로 빼내올 수 없습니다. 그러니 깨어납시다!
깨어납시다!
청년들이여, 광화문으로 모입시다!
모입시다!
수고 추운 날씨에도 수고하시는 전광훈 목사님과 모든 애국 성도님들, 그리고 애국 시민 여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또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는 하면 이겼습니다 세 번 외쳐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아유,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름이 이기쁨이에요. 여러분 기쁨 좀 받으셨나요? 받으셨나요?
예!
암성 발사! 이야, 방금 이기쁨 양 보셨죠? 연설도 잘하지만 애국 청년들은 예의가 밝아, 예의가. 여러분들의 인사를 하고 그 양해를 구하는 모습도 얼마나 이쁩니까?